제이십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우리 말씀처럼 우리 성도님들의 소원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도님들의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시편의 표제어도 어제와 마찬가지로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시편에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가 총 오십삼 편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십삼 편. 그러니까 시편의 삼분의 일 정도가 다 이 같은 표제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인도자란 오늘 우리말로는 성가대 지휘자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성가대 지휘자의 인도를 따라서 같이 함께 부른 합창곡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시편이 그러하지만 특히 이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는 이 표제가 붙은 이 시편은 한 개인의 찬양의 고백이 공동체의 고백과 찬양이 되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편 이십 편은 전쟁에 출정하는 왕을 위한 시입니다. 전쟁의 출정에 앞서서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이 왕의 승리를 기원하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기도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쟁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확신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시편의 요절은 칠 절 말씀인데요. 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병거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실제로 이스라엘의 군사력이 그리 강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자, 그런데 오히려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뒤져 있었지만 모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전쟁에서, 많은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었지요. 자, 특히 사사기의 역사들을 보면 더욱더 그러합니다. 우리 주일날 우리 김동건 목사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일대 사사 옷니엘. 옷니엘은 팔십 세에서 한 구십 세 정도의 할아버지 사사로 추정을 합니다. 갈렙의 나이가 백십 세 정도였을 때 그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이 옷니엘이니까 한 팔, 구십 세 정도로 추정을 해보는 것이죠. 할아버지 사사였습니다. 두 번째 사사 에훗은 왕에게 공물을 바치는 자였습니다. 지금으로 만약에 친다고 하면은 뭐 택배 배달하는, 뭐 우편 배달하는 그런 정도의 평범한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세 번째 사사 삼갈은 소모는 막대기, 이 소모는 막대기로 블레셋 그 병사들 육백 명을 죽였던 그런 사람입니다. 네 번째 사사 드보라, 평범한 아줌마였습니다. 기드온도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뭐 숨어 있고 그런 자였습니다. 평범한 자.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사사가 됩니다. 사사의 뜻이 무엇입니까? 재판관입니다. 재판관이 되어서 그 나라를 다스리고 또 그 나라를 승리할 수 있도록 전쟁에 나가 이기고 또 승리하고 또 나라와 백성을 위기로부터 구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결국에 성경은 끊임없이 나의 힘, 나의 능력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할 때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병거를 의지하는 사람, 말을 의지하는 사람, 세상에 돈을 의지하고 건강을 의지하고 권력을 의지하는 사람들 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겠다라는 것이지요. 자, 그것이 전쟁에 승리하는 비결이라고 굳게 믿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시편의 결론인 것이죠.
이런 결론을 어떻게 얻었습니까? 오늘 본문을 함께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단락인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전쟁에 임하는 그 왕을 위해서 온 회중이 도움을 구하는 기도의 장면입니다. 일종의 축복의 기도이지요. 왕이 전쟁에 승리하도록 백성들이 함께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모든 백성들이 왕의 승리를 위해서 축복의 간구를 한 것입니다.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네. 자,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내게가 아니라 너에게, 너에게 응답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함께 도움을 구하며 왕을 축복하며 기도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환난 날은 무엇일까요? 이 대적들의 공격이 임박한 때를 일컫는 말입니다. 대적들의 공격이 임박한 날, 환난의 날에, 그런 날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을 전쟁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의미인 것이죠. 자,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야곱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도 있고 이삭의 하나님도 있고, 그런데 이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왜 했을까? 야곱에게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시고 신실한 하나님이십니다. 은혜의 하나님, 신실한 하나님. 야곱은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의 대명사이지 않습니까? 비열하고 비겁하고 얍삽하고 사람을 속이는 자. 그런데 인간적인 방법으로 살아가려고 무단히도 했었던 이런 야곱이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특별히 은혜를 부어주시죠. 그래서 장자권도 얻게 되고 또 아버지의 그 축복의 기도를 받게 돼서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자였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삶을 인도해 주신 것이죠. 우리 또한 자격이 없는 우리였지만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은혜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야곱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축복하고 있는 것이죠. 자, 또 이 절 말씀에서 그 하나님이 성소에서 시온에서 도와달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성소는 이 땅에 하나님의 성막을 의미하는 것이고 시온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그 말은 곧 어디서든지 도우시고 붙들어 달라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삼 절에서 그 하나님이 소제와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한다라고 노래합니다. 이 번제와 소제는 모든 예배의 근간이 되는 번제 소제입니다. 특별히 번제와 소제는 상번제와 상소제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항상, 항상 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아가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예배입니다. 예배. 자, 그래서 이 번제와 소제는 죄를 멀리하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삶의 예배를 드린다는 의미가 더 강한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라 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항상 늘 생활 속에서도 물론 우리의 예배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늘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사 절에 보면 그런 삶의 기반으로 마음의 소원, 계획 이루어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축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의 소원과 왕의 계획이 다름 아닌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한다고 축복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또 오 절까지 왕을 향한 백성들의 축복의 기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는 육 절과 팔 절은 왕의 기도가 나옵니다. 왕의 기도. 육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육 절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아멘. 자, 여기에 보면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안다. 구원하시는 줄 안다라고 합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아직 전투가 일어나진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는 것이죠. 무엇을 확신합니까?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 하나님이 거룩한 하늘에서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응답하실 것을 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바로 이 확신 때문에 칠 절에서 말하는 사람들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지만 우리는, 즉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쟁에 승리한 후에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한다라는 것입니다. 전쟁에 승리한 후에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자랑하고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승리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합니다 라고 고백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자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또 팔 절에 원수들은 비틀거리고 엎드러질지라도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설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백성들의 간구를 끝을 맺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라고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깨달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는 아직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모든 승리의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내 힘, 내 능력 때문에 이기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전쟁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확신을 갖는 것이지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지만 확신을 가지고 노래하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아무리 병거가 말이 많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기에 우리가 번제와 소제, 예배를 소중히 여기며 날마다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겸손하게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살아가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전쟁에 승리한 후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어려울 때 주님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인생의 가장 화려한 날에 주님을 떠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이루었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좋은 그리스도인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빛난 승리 후에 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이 확신에 찬 이 시편은 결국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왕으로서 국가적인 전쟁을 수행하는 것이나 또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영적인 치열한 전쟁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을 또 우리가 인도해 가는 것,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는 것, 이 모든 것을 수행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같은 의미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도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 인생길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우리가 날마다 고백하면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주신 승리에 감사하며 또 주실 승리에 미리 감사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자연을 보고도 기도할 줄 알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서도 기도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적군과 전쟁에서 싸워서 이기는 인생의 순풍이 불어올 때도 자신을 의뢰하지 않고 주님을 의뢰하였고, 아들에게 구테타를 당해서 신발도 신지 못하고 피난을 가야 하는 인생의 역풍이 불어올 때도 세상을 붙잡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붙잡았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다윗은 기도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기도를 받을 줄도 아는 사람임을 일깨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에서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분량이 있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이만큼이라도 살아가는 것이 누군가가 나를 위해 기도해 주었기 때문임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다윗이 다른 사람들이 의지하는 병거나 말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다른 길을 걸어간 것처럼 우리도 재물이나 크고 작은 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기억하며 우리 인생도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자리에서 전제와 소제로 항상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참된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은혜 주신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한국 땅을 위해서 또 미국 땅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미국 선거가 있는 날이죠. 우리 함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대통령이 뽑힐 수 있도록, 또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우리 미국과 한국 땅을 위해서 우리 대통령과 모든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성경 번역 선교의 박요섭 조선양 선교사님을 위해서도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또 새롭게 부임하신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강건과 평안과 승리를 위해서, 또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모든 또 가정과 가정의 구원의 역사가 임하도록, 또 우리 모든 사업장 일터를 위해서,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시간 주님의 이름 세 번 외치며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